네, 먼저 박수부터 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구독자가 드디어 3만이 넘었습니다. 저희가 뭐라고 저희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는 구독자님들이 3만 명이나 되십니다. 3만 명이면 저희는 300만 명, 한 30만 명은 부럽지 않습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케이엠모터스 제품들인데요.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날씨도 너무 덥지만 바로 이 이름 왕팬! 저희 구독자님들이 진짜 왕팬 아니시겠습니까? 그래서 왕팬을 준비했습니다. 별거 없습니다. 댓글란에다가 저희 응원하는 댓글 하나씩만 적어주시면 구독자님 중에 10분을 뽑아서 바로 이 왕팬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별도의 제품들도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 차차 다음에 다음에 영상에서 계속 드릴 거고요. 옆에 준비된 것들은 요즘 최근에 이런 왕팬뿐만 아니라 차량용 서큘레이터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안에서 서큘레이터로 바람을 빨리 회전시켜서 최대한 좀 덜 덥게, 좀 빠르게 시원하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인 거죠. 아니, 리모컨도 있어요. 요 제품들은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용하고 있는 충전이 잘 되는 무선 충전 거치대, 이렇게까지 해서 저희 3만 명 된 기념으로 해서 총 30분에게 제품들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우.
사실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 사실 그렇게 전문적이지도 않고 메카닉이거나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어디 딜러 출신이거나 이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에 대한 어떤 애정과 그다음에 열정을 가지고서 소비자분들이 자동차를 대하는 데 있어서 알고 싶은 정보들을 누구보다 좀 빠르게 좀 전달드리고자 그 부분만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그 부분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 덕분에 저희도 처음에 찍었던 영상보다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요즘 저희 영상들 보면 4K로 하고 있거든요. 벌어들인 수익으로 해서 장비 같은 것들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좀 더 좋은 음성을 전달드리고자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조명도 쓰고, <laughs> 진짜 생각해 보면은 처음에 오즈모 포켓2 하나 들고서 했던 거에 비해서는 진짜 장중에 발전을 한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앞으로도 3만이 30만, 300만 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전달드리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주시는 분들 아이디나 뭐 내용들 제가 다 보고 있고요. 그걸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